어, 성경 일독 구십 주 진도가 이사야서에 이르렀습니다. 잘 하고 계시는지 잘 따라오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이 이번 주 성경 읽기 범위와는 살짝 벗어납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말씀으로는 다음 주일까지 전하려고 합니다. 성경 읽기 범위와 조금 다르게 본문을 정한 이유는 대강절 절기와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대강절은 도착, 오심을 의미하는 라틴어 어드벤투스에서 유래합니다. 성탄절 사 주일 전부터 시작되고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의 도래를 준비하는 기간, 그 기간이 바로 대강절 혹은 대림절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기대하는 즐거운 절기이기도 하지만 참회, 참회하며 정결히 하며 예수님의 오심을 어, 준비하는 기간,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천 년 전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며, 그러니까 성탄절을 기다리는 절기, 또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임하셔서 함께 하시기를 기대하면서 거룩한 삶을 산다는 의미, 어, 그 삶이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고대하는 자의 삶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오신 예수님, 현재 내 삶 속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기대하는 예수님, 기대하며 고대하는 만왕의 왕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 대강절은 그렇게 과거, 현재, 미래와 관련된 절기입니다. 오늘이 대강절 셋째 주일입니다. 첫째, 둘째 주일은 관련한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다만 셋째, 넷째 주일은 그렇게 전하려고 합니다. 대강절 셋째 주일입니다. 말씀드린 그 대강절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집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단락과 배경과 맥락의 전반을 간략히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말씀의 배경도 되기 때문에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사야서 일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를 큰 한 단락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예언 일부 큰 한 단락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삼십오 장이 그 단락의 종결부입니다. 종결부에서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이 대구와 대조를 이루면서 한 개 세트가 됩니다. 삼십사 장에서는 이방 열국의 대표로 에돔이 등장하고 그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됩니다. 에돔이 대표로 불려온 것이기 때문에 에돔을 향한 말씀의 선포는 세상 나라를 향한 선포도 됩니다. 삼십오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등장하고 그들과 그들 미래를 향한 복이 선포됩니다. 에돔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듯 에돔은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의 후손입니다. 유다 접경 사해 남동쪽에서 아카바만에 이르는 지역을 점유한 나라입니다. 광야와 사막이 많은 지역입니다. 에돔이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위협하는 이방 나라의 대표로 지금 등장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돔, 에돔 접경에서, 유다와 에돔 접경에서 늘 분쟁이 있었음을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방 나라의 대표로 에돔이 등장했기 때문에 그 접경에는 당, 당연히 분쟁이 있었을 것입니다. 에돔이 탐욕적이고 야망적입니다. 유다를 괴롭힙니다. 형제 나라가 가까이에서 괴롭히는 것은 참기 어려울 것입니다. 제국의 침입과는 또 다른 맛의 큰 괴로움입니다. 인근 다른 민족들과 협력해서 유다를 박해합니다. 땅을 침탈합니다. 대로를 행하는 상인들에게 통관세를 뜯습니다. 시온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을 위협합니다. 기쁨과 찬양이 가득해야 할 순례의 길이 불안한 길, 위험한 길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바벨론이 느부간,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본문 이후에 때 있었던 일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침공했을 때 에돔이 그 바벨론을 돕습니다. 바벨론의 군대와 함께 유다를 약탈하는 일을 벌입니다. 에돔이 그런 나라입니다. 삼십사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일 절 보십시오. 삼십사 장 일 절. 열국이여 민족들이여, 모든 민족 모든 나라에 대한 우주적 심판의 선포입니다. 오 절 여호와의 칼이 에돔 위에 내리며, 육 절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말씀드렸듯 열국을 향한 심판 선포에 에돔이 샘플로 소환되었고, 그러니까 에돔은 열국을 향한 하나님 심판의 모델이 됩니다. 특별히 에돔이 소환된 것은 아까 설명드렸던 유다와 관련성에 있습니다. 삼십사 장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아멘. 에돔의 심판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심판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원한, 시온의 원한을 풀어주는 것이 됩니다. 구 절 보십시오. 심판받는 에돔의 모습이 마치 소돔과 고모라, 여기 있는 이미지는 소돔과 고모라의 이미지입니다. 심판받는 모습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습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 보십시오. 에돔 땅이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사람이 살던 곳에 지금 짐승들만 우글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한 에돔에 머지않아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는 모든 열국에도 동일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역사의 종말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이 한 개의 세트를 이룬다 말씀드렸습니다. 두 장이 이루는 세트는 구조적으로는 마치 데칼콤, 데칼코마니처럼 대구를 이룹니다. 데칼코마니가 뭔지 아시죠? 미술의 기법입니다. 데칼코마니처럼 구조적으로는 딱 대구를 이룹니다. 그러나 내용은 정반대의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열방의 대표 에돔, 하나님 백성의 대표 유다가 이루는 대구와 대조. 비옥한 땅이 짐승 우글거리는 폐허가 되지만 광야와 사막은 초원과 꽃밭이 됩니다. 에돔은 심판받고 유다는 회복됩니다. 에돔이, 에돔의 심판이 곧 유다의 회복이 됩니다. 에돔이 망하니 접경에 유다가 안전해집니다. 유다가 안전하니 예루살렘을 향한 순례자의 입에서는 찬양이 넘쳐납니다. 그런 구조가 이 안에 있습니다. 내용도 구조도 그렇게 대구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회복회 하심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두 장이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우리 주보 오른쪽 하단에 있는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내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아멘. 여기에 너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는 중입니다. 그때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한 악인들에게 그대로 갚아주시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공의입니까? 악인들이 심판받는 것, 환난으로 갚으시는 것이 곧 하나님의 공의라고 합니다. 안식이란 단어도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안식이 주어지는 때가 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악인들이 심판받는 바로 그때입니다. 성도에게 주어지는 평화와 안식은 악인들의 심판과 함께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악인의 심판이 하나님 공의의 결과이듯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평안과 안식 역시 하나님의 공의의 결과라는 말씀입니다. 그 공의의 중심, 그 하나님의 공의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 전에 찬양했던 예수 하나님의 공의, 그 찬양 가사와 정확히 연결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죄에 대한 징벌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의인에게 구원을 줍니다. 본문 삼십사 장, 삼십오 장 세트는 그런 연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상 열방의 대표로 에돔이 소환되었고 에돔이 심판을 받습니다. 에돔의 심판과 동시에 하나님 백성들을 향한 평화와 안식이 선포됩니다. 이 일은 또한 이후에 있게 될 역사의 예표가 됩니다. 궁극적 역사까지 예표하고 있는 그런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으로 다음 주에는 오 절에서 십 절로 전하겠습니다. 일 절, 우리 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아멘. 에돔과 유다의 접경 지역은 광야와 메마른 땅입니다. 가장 메마른 땅입니다. 에돔을 향한 심판이 선포되었습니다. 에돔 멸망 소식은 접경 지역 유다에게 즉각 알려질 것입니다. 유다에는 어떤 변화가 생깁니까? 에돔 향한 심판의 선포, 에돔의 멸망 소식은 유다에게 평화와 안식과 구원의 소식이 됩니다. 유다 광야의 부흥은 에돔 심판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말미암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어떤 일이 일어났었습니까? 과거 이스라엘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습니까? 출애굽 당시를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 사막길에 오아시스를 주셨습니다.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본문은 새로운 출애굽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첫 출애굽 때보다 더 귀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할 것입니다. 사막이 백합화처럼 피어 즐거워할 것입니다. 일 절 잘 보십시오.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사막에 백합화가 필 것이다가 아닙니다. 사막이 백합화 같이 필 것이다 입니다. 백합화 핀 사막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막이 백합화 같이 된다는 말입니다. 사막 자체가 통째로 백합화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본질과 내용 전부가 바뀌어서 영광스럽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절, 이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레바논은 최고의 백향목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갈멜은 웅장한 상수리나무로 유명합니다. 사론은 비옥한 목초지와 꽃들로 유명합니다. 우리 찬송가 가사 중에 샤론의 꽃 예수, 그 사론입니다. 아가서에 또 사론의 꽃들이 나옵니다. 사론은 풍부한 목초지 꽃들로 유명한 곳입니다. 광야, 메마른 땅, 사막이 이런 곳이 됩니다. 회복된 새로운 땅에 이제 짐승들이 막 뛰어놉니다. 나무와 꽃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인간들이 그것들을 다스리며 평화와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하는 이 회복은 우주적 회복입니다. 사람만의 회복이 아니라 자연과 만물의 회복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잘 반영된 자연과 만물의 모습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삼, 사 장으로 가겠, 삼 절, 사 절로 가겠습니다. 일 절, 이 절이 우주적 회복에 대한 찬양이었다면 삼 절과 사 절은 찬양의 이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찬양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이 꽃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 중간 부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오사, 하나님이 오사, 하나님께서 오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 반복하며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이 오시기 때문에 에돔은 보복을 당할 것입니다. 유다의 원수를 갚아주실 것입니다. 에돔은 황폐한 땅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들의 죄를 회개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광야에서의 삶이 결과적으로 연단이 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자연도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시는 이유, 원수들을 향한 보복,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실현입니다. 멸망할 자 멸망할 것이고 안식과 평안을 누릴 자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입니까? 누가 구원을 받아 안녕과 평안을 누릴 자입니까? 삼 절 앞부분 보십시오. 너희는. 사 절 끝부분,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여기에 너희는 누구입니까? 우리 주보에 기록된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씀 제목 시작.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너희 하나님이 오사. 여기에 너희는 하나님이 너희의 것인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자가 여기에 너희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표시해 두시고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페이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히브리서는 그대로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따 한 번 더 볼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이 땅의 것보다 하늘의 것을 더 사모하는 자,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라 부르시는 것을 인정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천국을 예비한 자, 그들이 바로 여기에 너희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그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 불리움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실 그들, 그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도 표시해 두시고 다시 본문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죄의 종으로 있을 때 광야와 메마른 땅, 사막에서 헤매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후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종종 범죄함으로 불순종함으로 자주 광야와 메마른 땅을 헤매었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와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광야 메마른 땅이 꽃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성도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여전히 광야와 메마른 땅 사막에서처럼 엎드리고 구부려서 절망하며 슬퍼하며 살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심으로 이미 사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사정이 완전 바뀌었습니다. 당장 꽃밭이 되지는 않았을지라도 확실한 꽃밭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셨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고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광야 메마른 땅 사막이 꽃밭, 오아시스, 백향목숲, 상수리나무 숲이 되었고 더욱 그렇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지 말고 두려워 말고 굳세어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반영된 성도의 삶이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성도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시 히브리서로 가서 십이 장으로 갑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을 같이 읽을 텐데 십 절 중간 부분 오직 하나님은부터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 오직 하나님부터 십삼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구원받은 신약의 성도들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구약의 말씀, 오늘 본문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자주자주 범죄했고 불순종했습니다. 본문 속 이스라엘처럼 죄로 말미암아 광야, 메마른 땅, 사막의 회초리를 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셨습니다. 회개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거룩을 닮은 자의 삶을 노력했습니다. 그때 그토록 아팠던 회초리가 오히려 약이 되었습니다. 광야와 사막에 물이 솟아오르고 꽃이 피었습니다. 더욱 성숙한 성도가 되었습니다. 삶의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들이여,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십시오. 일어나십시오. 힘내십시오. 똑바로 걸으십시오. 절뚝거려, 절뚝거리다가는 다리가 삡니다. 바르게 걷다 보면 절뚝거리는 다리도 낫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하는 삶이기도 합니다. 이제 몇 가지 적용하면서 마무리해 가겠습니다. 본문으로 다시 갑니다. 사 절 다시 보십시오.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나님의 오심이 강조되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오심은 대적들에게는 심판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입니다.
비밀 이야기 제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생긴 비밀입니다. 지금 밖에서는 눈이 오고 있습니다. 저만, <laughs> 저만 볼 수 있습니다. 더 집중을 하기, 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사 절 다시 보십시오. 그렇다면 여기에 오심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함입니까? 복합 중복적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이사야 당시 시대가 반영된 의미입니다. 범죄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회초리를 맞습니다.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광야 메마른 땅과 같았던 애굽의 종살이를 겪었던, 겪었던 듯이 광야와 사막과 같은 바벨론 포로살이를 또 겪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바벨론에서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오실 것입니다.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귀환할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의 회복, 제이의 출애굽, 유다 백성들의 귀환을 일컫습니다. 하나님의 오심은 유다 백성들의 그런 귀환을 일컫습니다. 둘째, 지금 이사야는 구약의 성도이지 않습니까? 구약의 유다에게 주시는 예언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오실 메시아 초림 예수님에 대한 예언입니다. 모든 구약 성도들이 기다리는 예수님의 초림, 오사, 오사의 의미는 예수님의 초림입니다. 셋째, 성령님의 오심을 누리고 있는 신약시대 성도들의 삶과 관련됩니다. 죄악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임재와 관련됩니다. 성도는 성령께서 임하신 사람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불순종하고 때로는 시행착오도 겪지만 회개함으로 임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성령 충만의 삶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의미가 궁극적 의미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입니다. 두려움, 불공평, 질병이 완전히 사라지는 때입니다. 알곡과 쭉정이가 분리되듯 하나님을 대적한 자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완전히 분리되는 그때를 일컫습니다. 불신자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아 불못에 던져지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공의이신 예수님에 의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바로 그때, 오사의 의미는 재림의 의미입니다. 그것이 그대로 반영된 절기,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는 대강절임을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이제 일 절 보십시오.
회복과 변화는 광야에 꽃이 피는 것이 아니라 광야 자체가 꽃이 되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도는 광야에 꽃이 핀 것과 같은 자가 아니라 광야가 변해서 꽃이 된 자입니다. 내용뿐만 아니라 본질이 변화된 자, 내용과 본질이 변화된 자가 저와 여러분 성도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의 비유 중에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가 있습니다. 밭은 그냥 밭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밭에 보물이 감춰져 있습니다. 이제 그 밭은 그냥 밭이 아닙니다. 보물밭입니다. 밭 자체가 보물입니다. 밭이 보물을 품으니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질그릇은 그냥 질그릇일 뿐입니다. 그런데 질그릇에 보배가 담깁니다. 이젠 그냥 질그릇이 아닙니다. 보물상자입니다. 질그릇이 보배를 품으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변화가 바로 이런 변화입니다. 그냥 밭과 같았고 그냥 질그릇과 같았습니다. 광야와 황무지와 사막에 살면서 죄의 종으로 방황하고 헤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성령께서 임하여 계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오실 것입니다. 질그릇에 보배가 담긴 것입니다. 보물 상자가 되었습니다. 죄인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사탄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본질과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반영된 성도가 된 것입니다. 광야와 사막이 꽃이 만발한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신분, 교회의 정체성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을 안다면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셔서 구원하신, 그래서 본질과 내용이 변화된 우리의 삶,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의 권세 가운데 사는 삶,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드러내는 삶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무엇입니까? 약한 손을 강하게 펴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세우고 굳세게 두려워 말고 사는 것입니다. 비록 질그릇과 같은 그런 환경 속에 내가 있을지라도 보배를 품은 질그릇으로 살아라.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오셨고 지금도 임재해 계시고 궁극적으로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혹시 지금 많이 힘드십니까? 어렵습니까? 아프십니까? 염려, 근심, 걱정거리 많습니까? 거기에 매몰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환경 때문에 엎드려 있고 쭈그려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닥친 현실 그거 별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질그릇인 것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보배를 품고 있는데 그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질그릇처럼 보이지만 보물상자 아닙니까? 결국 이 아픔마저 합력해서 꽃 자체가 될 것입니다. 결국 온전한 보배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 이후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두려워 말고 무릎을 펴고 손을 펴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더욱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으로 우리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을 같이 읽으려고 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으로 갑니다. 나눈 모든 말씀 기억하시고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모두를 이 말씀에 반영시키고 적용시키셔서 대강절을 기념하며 예배하는 이 시간, 아무것도 염려 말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무릎을 굳게 세우라, 손을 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말씀 안에 적용해서 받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면 우리의 삶은 회복되고 치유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의 해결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